안녕하세요. 올랜도에 있는 유니버설 스튜디오 리뷰 1편입니다. 유니버설 스튜디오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미국의 영화 배급사입니다. 유니버설 스튜디오는 방송국 NBC가 소유하고 있고 현재 전 세계에 미국 2개, 일본에 1개, 싱가포르에 1개 만들어서 총 4개가 있으며 올랜도의 유니버설 스튜디오는 3개의 테마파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니버설 스튜디오, Islands of Adventure, 그리고 볼케이노 베이입니다. 볼케이노 베이는 물놀이 공원인데 딱히 물놀이 하러 간 건 아니라서 저는 패스! 유니버설 스튜디오에는 우리가 애니메이션에서 자주 본 캐릭터들을 소재로 한 테마파크예요. 주차장을 지나서 무빙 워크를 지나면 시티 워크가 보여요. 시티 워크엔 다양한 클럽과 레스토랑, 바, 쇼핑몰이 보이고 밤 늦게까지 합니다. 시티 워크를 지나면 유니버설 스튜디오의 상징인 지구본이 있는데 여기서 무조건 사진 찍으세요. 유니버설 지구본을 중심으로 오른쪽엔 유니버셜 스튜디오 플로리다, 왼쪽엔 아일랜즈 오브 어드벤처가 있어요. 하루 만에 두 공원을 다 즐기시는 건 무리라서 최소 2일 정도의 시간을 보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유니버설 스튜디오 놀이공원은 기본적으로 여기서 만든 영화나 애니메이션들을 최소한 한 번 정도는 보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지요. 그리고 아는 만큼 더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유니버설에 있는 두 theme park 모두 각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디가 더 낫다고 하긴 그렇지만 대부분의 관광객들은 해리포터를 보기 위해 왼쪽으로 먼저 갑니다. Islands of Adventure는 만약 입구에 계시다면 걸어가시는 게 훨씬 빠릅니다. 나와서 걸어갈 수도 있긴 하지만 해리포터를 열렬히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면 호그와트행 열차를 한 번씩들은 타보셔야겠지요? 이 열차는 두 놀이공원을 연결하는 열차로서 해리포터의 마법사 애들이 런던에서 학교를 갈 때 쓰는 호그와트행 급행열차를 모티브로 만든 것입니다. 만약에 시간 관계상 한 번만 타실 거면 킹스크로스 역에서 넘어가는 쪽을 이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한 번은 꼭 타보셔야겠지만 타보신 후엔 그냥 걸어서 가는 게 빠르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어요. 킹스크로스 역이 훨씬 더 잘 꾸며져 있고 볼거리가 많은 데다가 기차 이동 중에 보이는 영상이나 다른 볼거리도 킹스크로스 역에서 넘어가는 방향일 때 더 재미난 게 많았어요. 특히 해리포터에서 중요한 바로 그 9 and 3 quarter 플랫폼에서 사람이 유령처럼 사라지는 것도 경험할 수 있어요.
참고로 줄을 서서 기다리다가 열차가 오면 안내하는 사람들이 열차 내 방별로 들어가는 사람을 정해주는데 대략 한 방에 6명 정도 들어갈 수 있어요. 열차가 출발하기 전 출입문도 닫고 영화를 연상케 하는 장면들이 소리와 함께 그림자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창문에 영상이 나오는데 영화 속의 기차 여행을 하는 느낌보다는 해리포터 비디오 틀어주는 기차에서 나오시면 바로 아기자기 잘 꾸며져 있는 이곳은 해리포터 마을! 실제 영화에서 보던 눈으로 덮인 해리포터 마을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가게나 상점, 심지어 식당까지 해리포터 영화 속에서 보던 그대로입니다. 심지어 점원들도 마법사나 마녀 코스프레를 하고 손님들을 맞이합니다. 특히 여기는 참 센스 있게 일부러 직원들을 다 영국인으로 뽑았는지 대부분 영국 악센트가 있어서 더 현실감 있게 느낄 수 있었어요. 해리포터 마을에 오시면 꼭 마셔야 하는 게 바로 버터비어입니다. 영화에서 항상 해리와 친구들이 내려와서 마시던 건데 일단 맛은 달달한 맛이 나는 root beer 같다고 해야 하나 크림소다 같다고 해야 하나 하여튼 그런 맛인데 마시는데 의미가 있는 것이죠. 놀이공원에서 맥주나 땡겨볼까 하는 마음으로 구매하는 일은 없도록 하세요. 마을에 들어오시면 일단 성에 입장하는 모든 사람들이 버터비어를 마시고 있거나 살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버터 맥주는 알코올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아이들과 마실 수도 있고 그대로 차갑게 마실 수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슬러시처럼 마시는 게 좋았어요. 해리포터 and the Forbidden Journey가 있는 호그와트 성은 테마파크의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걸어서 20분 정도 걸립니다. 참고로 호그와트라 하면 마법학교로 잘 알려져 있어서 해리포터 영화를 보지 않은 사람들도 꽤나 잘 알 만큼 워낙 유명해서 일반인들에게도 친숙한 건물입니다. 대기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긴 것에 대비해 내부는 기다리는 동안 지루하지 않도록 다양한 볼거리로 가득 차 있었어요. 정말 해리포터 성 내부 곳곳의 모습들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서 보는 내내 감탄을 했어요. 이런 광경들을 정신없이 보다 보니 기다리는 시간이 짧게 느껴졌어요. 그렇게 온실을 지나 호그와트에 들어가면 해리포터가 막대기를 타고 막 따라오라고 해요. 게임도 함께 하는 듯한 느낌이 들고 해리포터에 푹 빠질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라이드입니다.
Hagrid's Magical Creatures Motorbike Adventure인 해그리드의 오토바이는 현재 세계에서 가장 비싼 롤러코스터로 시속 80km로 1500m 길이의 트랙을 20m 상공에서 70도 각도로 꺾어 낙하하고 끝난 것 같은데 또 밑으로 떨어져 엄청 달리고, 이 기구에는 한 번에 최대 14명까지 탑승할 수 있어요. 영화 해리포터와 죽음의 성물에서 해그리드와 해리포터가 타던 그 오토바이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느낌인데 영화 해리포터의 아트 디렉터가 참여를 했다고 하네요. The Incredible Hulk Coaster는 이 공원에서 두 번째로 재미있게 탔던 ride입니다. 일단 무조건 타야 하는 ride인데 소지품은 아무것도 못 가져오게 해서 락커 안에 두고 스캐너를 통과해야 입장할 수 있습니다. 보통 롤러코스터는 천천히 올라가서 빠르게 떨어지는 거에 비해 헐크는 천천히 올라가는 것 같이 하다가 반전을 줍니다. 헐크를 재미있게 탔다면 이제 살짝 여유를 갖고 마블의 슈퍼히어로 아일랜드를 걸어가다 보면 닥터 둠스 Fearfall이라는 drop tower 같은 건데 깔끔하고 너무 심하지 않아서 재미있네요. 올라가는 동안 올랜도 유니버설 모습을 위에서 볼 수 있어요. 한 번에 쭉 내려오는 게 아니라 여러 번에 거쳐서 내려오기 때문에 이런 거 싫어하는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어요. The Amazing Adventures of Spider-Man은 스크린을 기본으로 하는 ride형 놀이기구입니다. 스파이더맨의 대기 공간은 신문사를 꾸며놨는데요. 신문사에서 사진 인화하는 장면을 꾸며놓은 칸을 지나가면 놀이기구를 타게 됩니다. 스파이더맨이랑 슈퍼맨이 같은 신문사에서 일했다던 썰이 있던데 스파이더맨을 잘 몰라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솔직히 앉아서 즐기는 4D ride 중에선 제 마음의 number 1! Dudley's Do Right Ripsaw Falls는 통나무를 이용한 ride예요. 물을 타는 ride는 날씨가 따뜻할 때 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 water ride들이 그냥 물을 아주 들이부어서 안 젖을 수가 없어요. 여기저기 모형물들을 보면서 가다가 마지막에 한번 떨어지면서 물에 흠뻑 젖는 ride입니다. 파파이 앤 브루토는 개인적으로 재미있게 탄 ride예요. 여러 명이 함께 타서 그냥 돌아가면서 물에 젖습니다. 80년도까지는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던 뽀빠이였지만 요즘 신세대 가운데 아는 사람이 굉장히 드물지만 그 캐릭터를 알던 모르던 재미있게 탈 수 있어요. 이거 타고 나서 그냥 온몸이 축축해져서 하루 종일 다녔어요.
속옷이랑 신발까지 다 젖어서 신발 벗고 하루 종일 뒤뚱뒤뚱 다녔어요. 스컬 아일랜드, 레인 오브 콩은 버스같이 생긴 라이드를 타고 탐험을 하는 구조입니다. 걸어 들어오면 만나는 킹콩 모형의 입구랑 내부랑 잘 꾸며놨어요. 확실히 최근에 만든 놀이기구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놀이기구를 탈 때는 가능하면 가장 바깥쪽의 창가 혹은 바로 그 안 좌석을 권합니다. 창가에서 너무 멀리 떨어지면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탑승 때 가장 안쪽인 오른쪽 창가를 권합니다. 포사이돈스 퓨리는 실황 공연인데 강추하긴 하지만 하체가 약한 분들에겐 크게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내용은 아주 커다란 건물에 들어가서 도우미와 함께 계속 탐험을 하는 구조인데 본격적으로 들어갈 때 통과하는 물로 만든 터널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설명 듣고 걸어다니고 사건이 일어나고 또 걸어다니고 서 있어야 하는 구조입니다. 라이드 도우미가 연기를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서 재미가 무척이나 있을 수도 있고 그저 그럴 수도 있습니다. 라이드의 구성도는 꽤 높은 편이지만 계속 서서 움직여야 합니다. 주라식 파크에 가면 리버 어드벤처인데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게 압권입니다. 중간중간에 공룡들도 볼 수 있고 옷이 많이 젖을 겁니다. 우비를 챙겨 오셨다면 부담 갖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이 착용을 안 해도 입으세요. 하지만 물이 파도쳐 들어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비를 입어도 사실 큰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셀 폰이나 지갑, 핸드백 같은 경우는 락커를 이용하세요. 이렇게 주라기 공원 마을을 지나면 호그와트행 기차를 타고 도착했던 호그스미드 역이 나옵니다. 주라기 공원 마을에서 해리포터 마을로 넘어오는 지점에 다리가 하나 나오는데 여기 근처가 호그와트 성에서 하는 레이저쇼가 잘 보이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해리포터를 좋아하신다면 꼭 가보셔야 할 곳이죠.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Ravenclaw, Hufflepuff, Slytherin, and Gryffindor. There is nothing hidden in your head the Sorting Hat can't see.
Hello, welcome to the fountain. I am Emoji. Would you like to make a wish?